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속이 끓었다. 이 나이에 뭘 하겠어? 세상은 원래 불공평한 거야. 기회는 가진 자의 몫이잖아. 입꼬리를 씩 올리며 고개를 끄덕이는 그 사람들. 그 말에 나도 고개를 끄덕여야 할까? 나는 늘 되묻고 싶었다. 근데 해봤어? 진짜로 시도라도 해봤냐고. 도전이라는 이름의 문을 한 번이라도 두드려 봤느냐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그 말 시도 끝에 맞이한 냉혹한 결과였나? 아니면 시작조차 하지 않고 만들어낸 정교한 자기 합리화였나? 시작 없는 인생은 편안한 게 아니다. 그건 단지 멈춰 있는 것이다. 나에게 인생은 늘 둘 중 하나였다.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 그 차이가 말보다 크고 결과보다 깊다. 실패는 두려울 수 있다. 하지만 한 발짝도 떼지 못한 인생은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무력감이다. 사람들은 묻는다. 난 가진 게 없어요. 그래서 나는 대답한다. 그래서 기회야. 없다는 건 이룰 것도 없다는 뜻이다. 그건 가장 자유로운 순간이고 가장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시점이다. 나는 소년이었다. 가진 거라곤 소 한 마리 가뿐. 그걸 팔아 서울로 향했다. 서울역 플랫폼에 내리던 그날 두 손엔 계획도 없고 연줄도 없었다. 딱 하나 있었다. 이 마음만은 지키자. 무엇이든 되게 만들겠다는 마음. 그 한 줄기 다짐이 내 삶의 모든 문을 열었다. 사람들은 결과만을 본다. 대단하다. 현대를 만든 사람. 하지만 그 결과는 시작이라는 단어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다. 나는 매번 일단 해보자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다. 그게 나를 여기까지 이끈 전부다. 실패는 아프다. 나 역시 수없이 넘어졌다. 그러나 진짜 두려운 건 넘어지는 게 아니라 멈추는 것이다. 사람은 쓰러져도 일어설 수 있다. 하지만 스스로 멈춘 사람은 그 순간부터 사라지는 삶을 살아간다. 표정도 흐릿해지고 말끝도 흐려진다. 그리고 결국 자기 자신도 잊는다. 실패는 최소한 방향이라도 보여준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은 그 어디로도 갈 수 없다. 방향도 없고 기억도 없다. 그저 흘러가다 잊혀진다. 사람들은 결과가 없다고 낙담한다. 했는데도 안 됐어요. 그 말이 섞여 나올 때 나는 잠시 그 눈을 바라본다. 정말 다 했는지, 정말 끝까지 갔는지, 정말 실행이었는지를 본다. 결과가 없는 건 괜찮다. 하지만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은 삶은 더 깊은 비극이다. 모두가 주저한다. 지금이 맞는 시기일까? 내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이미 늦은 거 아닐까? 그 어떤 말도 그 한마디 앞에선 작아진다. 해봤어? 그건 칼처럼 날카롭고 거울처럼 투명하다. 그 질문 하나가 그 사람의 진심을 꿰뚫는다. 나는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학벌 좋은 사람, 스펙 좋은 사람, 말 잘하는 사람. 하지만 결국 나를 움직이게 만든 사람은 이력서가 아닌 말 한마디였다. 해보겠습니다. 그 말에는 힘이 있다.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 불확실성 속으로 들어가는 용기, 그리고 실패를 감당하겠다는 의지가 있다. 실패한 사람보다 시작조차 안 한 사람이 더 안타깝다. 그러나 아무것도 못 겪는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 만든다. 나는 잘난 사람이 아니다. 그저 시작한 사람일 뿐이다. 그게 전부다. 그리고 그 전부가 모든 걸 만들었다. 나는 소를 팔았다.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온 소 한 마리, 아버지의 어깨를 대신했던 소, 우리 가족의 밥줄이자 유일한 자산이었다. 그 소를 내 손으로 팔았다. 그날 내 손엔 한 줌의 현금이 쥐어졌고 가슴엔 처음 느껴보는 고독한 책임감이 내려앉았다. 17에 나는 서울행 기차에 몸을 실었다. 서울역에 도착한 그날 나는 사람들 틈에서 우두커니 서 있었다. 촌티, 나는 외투, 떨리는 손, 그리고 멍한 눈동자. 아무도 나를 기다리지 않았다. 누구 하나 나를 알아보는 사람도 없었다. 그저 수많은 얼굴들이 빠르게 지나갈 뿐. 나는 그 틈에서 세상을 향해 처음 숨을 들이켰다. 계획은 없었다. 지도도 없었다. 방향도 없었다. 그저 한 가지 결심만 있었다. 되게 만들겠다. 그 결심은 그날부터 나를 지탱한 유일한 뿌리였다. 나는 허드렛일부터 시작했다. 공사장, 막노동, 트럭 운전, 땀에 절은 작업복, 새벽에 시작해 밤늦게 끝나는 일들. 누구도 나를 주목하지 않았고 누구도 나를 기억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매일 되뇌었다. 이건 시작이야. 나는 거창한 꿈을 꾸지 않았다. 그저 하루를 버티며 조금씩 나아갔다. 어떤 날은 소를 떠올리며 울었다. 그 커다란 눈망울, 내 등을 밀어주던 묵직한 숨결. 하지만 그 울음을 삼키며 나는 깨달았다. 내가 그 소를 판 건 내 삶을 사기 위한 선택이었다. 그건 포기가 아니라 시작이었다. 사람들은 나중에 말했다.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 같아요. 운이 좋았네요. 나는 그 말에 조용히 웃었다. 그 누구도 보지 못한 첫 걸음을 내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 걸음은 소 한 마리의 값과 맞바꾼 용기였다. 사람들은 언제나 이렇게 묻는다. 그게 될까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이 환경에서 가능할까요? 나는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말한다. 그 질문 순서가 틀렸어요. 될지를 묻기 전에 할 건지 말 건지를 먼저 물어야 한다. 결정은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다. 의지의 문제다. 세상은 완벽한 순간을 주지 않는다. 항상 뭔가 부족하고 항상 뭔가 불안하다. 그러니 기다리는 사람은 영원히 준비 중이다. 준비되면 시작하겠다는 말은 들리는 것보다 훨씬 게으른 말이다. 나는 무엇을 시작하든 항상 기준이 있었다. 할 거면 되게 만든다. 이 단순한 문장이 내 전부였다. 나에겐 화려한 계획보다 지금 당장 움직이는 결심이 더 중요했다. 조선소를 짓겠다고 했을 때 모두가 비웃었다. 이 나라에서 배를 만들겠다고? 자금도 기술도 설계도 없잖아. 그건 그냥 미친 짓이야. 나도 알고 있었다. 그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나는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해야 하니까 한다. 나는 기다리지 않았다. 그 누구의 허락도 그 어떤 확신도 기다리지 않았다. 내가 가야 할 길이라는 확신, 그것 하나로 충분했다. 실행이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다. 해야 하니까 하는 것. 그래서 그게 진짜다. 될지 안 될지를 따지기 전에 움직이는 사람만이 세상을 바꾼다. 결국 중요한 건 가능한가가 아니라 선택할 건가 이다. 나는 말했다. 우리가 조선소를 지어야 합니다. 회의실 안은 고요했다. 누군가는 고개를 돌렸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누군가는 웃었다. 비웃음이었다. 배는 선진국이 만드는 거예요. 우린 기술도 없고 설비도 없고 망하는 길입니다, 대표님. 그들의 말은 틀리지 않았다. 논리는 늘 맞았다. 하지만 그건 현재만 보는 시선이었다. 나는 미래를 보고 있었다. 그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나는 확신했다. 이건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이다. 나는 선언했다. 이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된다, 되게 만든다. 그 한 문장은 내가 가진 모든 신념의 총합이었다. 그건 말이 아니라 내 삶 전체의 선언이었다. 자금은 없었다. 설계도는 없었다. 전문가는 더더욱 없었다. 하지만 나에겐 있었다. 의지와 기준, 그리고 되게 만드는 습관. 건설 현장은 바람에 휘청였고 도면 없는 공장은 혼돈 그 자체였다. 하지만 나는 그 중심에서 흔들리지 않았다. 나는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 누구보다 먼저 출근했고 그 누구보다 오래 현장에 머물렀다. 한겨울에 철판 위를 걷고 비 맞은 작업복을 말리지도 못한 채 그 자리에서 다음 단계를 그렸다. 모두가 안 된다고 했지만은 나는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매일 만들었다. 작은 기술 하나, 사소한 구조 하나, 단가 한 줄을 줄이기 위한 회의까지 나는 매일 안 될 이유보다 될 이유의 시간을 썼다. 그 조선소는 단지 배를 만드는 공장이 아니었다. 한 나라의 자존심이었고 우리 세대의 자립선언이었다. 나는 그 일을 사명처럼 붙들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그 누구도 같이 가지 않아도 나는 밀고 갔다. 나는 완벽하게 준비된 날을 기다려본 적이 없다. 그럴 시간도 여유도 없었다. 언제나 뭔가가 부족했고 항상 급했다. 처음 조선소를 짓기 시작했을 때도 그랬다. 공사허가가 늦어졌고 장비는 도착하지 않았고 자재는 매번 부족했고 인력은 반절이 그만뒀다. 모두가 말했다. 조금만 더 준비하죠. 지금은 아닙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하지만 나는 기다리지 않았다. 기다릴수록 두려움은 커졌고 그 사이 마음은 식는다. 준비는 마중물이다. 조금 있으면 된다. 하지만 퍼올리려면 움직여야 한다. 움직이지 않는 준비는 준비가 아니라 회피다. 나는 말했다.
그냥 시작합시다. 모두가 당황했다. 준비가 안 됐다고. 지금은 시기가 아니라고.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완벽은 실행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 그전엔 아무것도 오지 않는다. 나는 매번 지금 가진 것으로 시작했다. 그게 낡은 도구든 어설픈 인력이든 심지어 아무것도 없어도 상관없었다. 쥐고 있는 것부터 써야 굴러가기 시작한다. 생각보다 빠르게 사람이 붙고 돈이 움직이고 환경이 따라온다. 많은 사람들이 말했다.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생각했다. 당신은 평생 준비만 하다 끝날 거야. 실행은 조건이 아니라 기준의 문제다. 내 기준은 단순했다. 지금 할 수 있는가? 아니, 지금 할 것인가? 그게 전부였다. 나는 준비된 사람이 아니라 결정한 사람을 믿었다. 그들은 불안해도 움직였고 부족해도 책임졌으며 무너져도 다시 시작했다. 그게 실행의 본질이다. 나는 매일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났다. 지금도 그렇다. 하루에 첫 문을 나보다 먼저 여는 사람은 없도록. 그건 경쟁이 아니라 나 스스로와의 약속이었다. 아직 어둠이 채 걷히지 않은 거리, 잠든 도시 위로 첫 발을 내딛는 기분. 그 적막 속에서 나는 오늘의 책임을 준비했다. 시간은 나에게 가장 비싼 자산이었다. 돈보다 귀했고 연줄보다 강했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사람의 무게가 결정된다고 믿었다. 나는 시간을 대충 쓰는 사람을 믿지 않았다. 그들은 어떤 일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했다. 시간을 핑계 삼는 이들이 있었다. 시간이 없어서요. 바빠서 못했어요. 하지만 정작 그들은 가장 덜 움직였다. 진짜 실행하는 사람은 시간을 핑계로 삼지 않는다. 그들은 시간을 쪼개서라도 움직인다. 나는 새벽에 회의를 잡았다. 아무도 원하지 않을 시간에. 처음엔 불만이 많았다. 지각하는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곧 다들 알게 되었다. 그 시간이 기준이라는 걸, 그 시간에 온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의지의 증명이었다. 책임이란 말, 사람들은 쉽게 꺼낸다. 하지만 정작 책임지는 사람은 드물다. 진짜 책임은 실수했을 때 사과하는 게 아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끌고 가는 힘이다. 누군가는 문제가 생기면 물러난다. 죄송합니다 하고 돌아선다. 나는 그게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진짜 책임지는 사람은 물러나는 대신 해결하고 나온다. 리더는 말보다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로 평가받는다. 나는 먼저 움직였다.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깊게. 그것이 리더의 기준이었다. 나는 말로 사람을 움직이지 않았다. 말은 때로 가볍고 때로 무책임하니까. 눈빛과 행동, 그게 내 방식이었다. 리더는 많은 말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조직은 그 리더가 무엇을 말했는가 보다 무엇을 지켜냈는지를 기억한다. 나는 직원들에게 기준을 강요하지 않았다. 대신 내가 먼저 지켰다. 회의 시간 5분 전엔 도착했고 현장을 돌며 가장 힘든 일부터 살폈다. 식당에서 직원들과 같은 줄에 섰고 무거운 장비를 옮길 땐 망설이지 않았다. 그들이 보고 있었으니까. 항상 보고 있었다.
리더가 먼저 기준을 허물면 그 누구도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지시는 쉽다. 하지만 설계는 어렵다. 나는 사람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기 전에 왜 그 일을 해야 하는지를 먼저 설명했다. 때로는 눈빛으로, 때로는 땀으로, 때로는 내 하루 자체로. 그게 리더의 언어였다. 나는 사람들에게 성과보다 기준을 말하고 싶었다. 이 일을 왜 하느냐? 이게 어떤 미래로 이어지느냐? 지금의 선택이 무엇을 바꾸느냐? 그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다. 조직은 실적으로만 굴러가지 않는다. 사람은 동기 없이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눈앞의 실적이 아니라 5년 후를 준비하는 사람의 태도를 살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설계하고 작은 일에 얼마나 진심이 담겨 있는지를 봤다. 그게 곧 그 사람의 철학이었으니까. 리더는 누군가를 앞에서 끌고 가는 사람이 아니다. 함께 방향을 공유하고 그 길 위에서 먼저 발을 내딛는 사람이다. 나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었다. 말이 아니라 기준으로 말하는 사람. 나는 사람을 썼다 는 말이 싫었다. 그건 도구를 대하는 말이다. 사람은 도구가 아니다. 내가 바란 건 함께 커지는 동반자였다. 그래서 나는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되고자 했다. 그가 나와 함께하지 않더라도 어디에서든 기준 있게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게 내가 함께하고 싶은 인재였다. 나는 쉬운 길을 권하지 않았다. 오히려 불편한 길을 줬다. 더 많은 책임, 더 빠른 판단, 더 높은 기준. 때로는 너무 가혹하십니다는 말도 들었다. 왜 그렇게까지 하시냐고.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들은 내게 말했다. 그 시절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나는 사람을 밀어붙였다. 편안함을 주는 대신 단단함을 심었다. 리더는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크게 만들기 위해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다. 그 기준은 나에게도 동일했다. 나는 나 자신에게도 가장 먼저 불편한 길을 주었다. 편하게 늦잠을 자지 않았고 쉬운 타협을 피했고 작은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다. 내가 먼저 움직이지 않으면 그 누구도 따르지 않았다. 사람은 불편함 속에서 성장한다. 정체는 편안함 속에서 온다. 진심으로 사람을 위한다면 때로는 엄격함도 용기가 된다. 내가 그들에게 남기고 싶었던 것은 지식 아니라 철학, 성과가 아니라 기준이었다. 그리고 그 기준은 그들이 나를 떠난 뒤에도 그들만의 길을 걷게 했다. 그것이 내가 사람을 키운 방식이었다. 사람들은 내 회사를 보고 말했다. 시대를 바꾼 이름이다. 정말 대단한 조직이에요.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 이름 뒤에 숨은 진짜 힘은 사람에 대한 철학이었다. 조직은 리더의 그림자다. 말투 하나, 결정하는 방식, 시간을 대하는 태도까지. 리더가 내뱉는 말이 회의실을 돌고 그 말의 무게가 문화가 된다. 나는 그 책임을 무겁게 느꼈다. 그래서 더 먼저 움직였다. 매일 새벽 4시 30분 남들보다 먼저 사무실 불을 켰다. 나는 회사를 걷기보다 현장을 먼저 돌았다. 책상보다 철판 위가 더 익숙한 시간들. 그것이 리더의 기본이라 믿었다. 기준 없는 리더는 존재할 수 없다. 리더가 스스로 만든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그 조직엔 기준이 없다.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그리고 그 기준을 하루도 빠짐없이 살아냈다. 결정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다. 한 사람의 선택은 수많은 사람의 삶을 바꾼다. 나는 수많은 결정을 내려야 했고 수많은 사람을 세워야 했다. 그럴 때마다 내 마음속 기준은 하나였다. 이 일이 이 사람을 더 크게 만드는가? 조직은 단기 실적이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구조로 움직여야 한다. 그 구조는 철학 위에, 기준 위에 세워져야 한다. 그 기준은 리더가 직접 살아낸 이야기여야 한다. 그래야 그 조직은 흔들리지 않는다. 성공이 와도 교만하지 않고 실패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 중심엔 언제나 기준이 있어야 하니까. 나는 실패를 많이 했다. 공사를 시작하자마자 자금이 끊긴 적도 있었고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린 적도 있었다. 전부라 믿었던 일이 하룻밤 새 무너진 날도 있었다. 그때마다 나는 무너졌고 사람들은 속삭였다. 이제 끝났군요. 이 정도면 접어야죠. 하지만 나는 묻지 않았다. 오히려 되물었다. 이 실패는 나에게 무엇을 남겼는가? 실패는 버려지는 것이 아니다. 반죽이다. 한 번 더 치대고 조금 더 눌러보고 거기에 나만의 기준을 새긴다. 그러면 단단해진다. 다시는 흔들리지 않을 무게로 나는 실패할 때마다 더 빨리 움직였다. 두려움에 주저앉기보다 이제 뭐부터 다시 해야 하지? 그걸 먼저 생각했다. 멈춰 있는 것은 실패보다 더 위험했다. 그건 정신이 죽는 일이고 사람을 작게 만드는 일이었다. 실패가 나를 망치지 않은 이유는 실패 앞에서 다시 일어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일어섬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었다. 다시 걷는 발걸음, 다시 세우는 구조, 다시 도전하는 태도, 그게 내가 실패를 극복한 방식이었다. 나는 실패를 반복하지 않았다. 넘어진 자리에 그대로 앉아있지 않았다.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시 움직이는 것뿐이었다. 사람들이 물었다. 어떻게 그 시련을 견디셨나요? 나는 거창한 철학을 말하지 않았다. 단 하나, 감사였다. 가진 게 없던 시절을 잊지 않았고 비난도 오해도 고통도 결국은 나를 키운 자산이었다. 감사는 사치가 아니라 나침반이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자기 힘을 망각하지 않는다. 성공을 독점하지 않는다. 실패조차 나를 위한 재료였다고 인정할 줄 안다. 어떤 이들은 성공을 쥐면 변했다. 목소리가 달라졌고 걸음걸이에서 굴림이 느껴졌고 사람을 고를 때 숫자와 이력서만을 보았다. 나는 다르게 살고 싶었다. 성공이 나를 바꾸게 두지 않겠다고, 감사가 나를 지키게 하겠다고 다짐했다. 감사는 겸손의 뿌리다. 그리고 겸손은 기준을 높이는 태도다. 나는 내 성공이 절대 나 혼자 만든 결과가 아님을 늘 잊지 않았다. 쌀 한 톨로 버텼던 시절, 내 손에 벽돌을 쥐어주던 형님, 묵묵히 땀 흘리던 작업자들, 심지어 비난했던 이들조차 결국 나를 키운 이유들이었다. 내가 만든 조직은 수많은 사람의 땀으로 쌓였다. 성과는 내 것이 아니었다. 내 이름 앞에 붙은 수식어들, 그 뒤에는 말없이 실행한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모든 성과를 공동의 몫으로 돌렸다. 하지만 감사만큼은 내 몫이었다. 끝까지 나만이 가져가야 할 책임이었다. 나는 사람에게서 배웠다. 그리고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서도 배웠다. 작은 실수 앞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태도. 누구보다 일찍 출근해 말없이 청소하던 인턴, 지시보다 먼저 움직이던 신입사원, 그들은 내게 성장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가르쳐줬다. 나는 늘 생각했다. 누구에게나 배울 수 있어야 누구에게나 영향을 줄 수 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부터 사람은 내리막을 탄다. 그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다. 태도가 죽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100번 넘어져도 다시 배우겠다는 사람을 믿었다. 그는 언젠가는 반드시 일어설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기준을 만들고 있으니까. 나는 경영자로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내려야 했다. 빠르게 판단해야 했고 때로는 냉정해야 했으며 언제나 앞을 내다봐야 했다. 그런 삶 속에서도 내가 놓치지 않으려 했던 건 딱 하나였다. 나는 지금도 배우고 있는가? 위대한 사람은 처음부터 위대했던 것이 아니다. 배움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위대해진 것이었다. 나는 그걸 잊지 않았다. 자리를 갖는 순간 사람들은 쉽게 배움을 멈춘다. 이제는 내가 가르칠 때야. 이 정도면 됐지. 그 말이 곧 내리막의 시작이었다. 내가 존경한 사람들은 언제나 말이 적었다. 대신 묻는 태도가 있었다. 그건 왜 그런가요? 이 방식 말고 다른 길은 없을까? 그 끊임없는 질문이 그들의 바닥을 깊게 만들었고 결국 조직의 천장을 높여줬다. 나는 고집스러운 사람이었다. 그러나 배움 앞에서는 늘 겸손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다. 기준을 높이는 태도다. 배우려는 마음이 없으면 기준은 작아지고 결국 사람도 작아진다. 내 조직에는 그런 겸손한 사람들이 많았다. 수치로는 미미했지만 마음의 무게로 회사를 지탱한 사람들. 나는 그런 이들을 절대 놓치지 않았다. 성과를 내기 전부터 이미 리더였던 사람들. 조직의 운명은 성공하는 한 명이 아니라 기준을 가진 수십 명의 평범한 사람들에게 달려있다. 그 기준은 고난 속에서 자라고 감사 속에서 단단해진다. 그리고 그 기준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에게 깊게 넓게 자라난다. 그래서 나는 언제나 가르칠 수 있어도 배울 수 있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는다. 회사를 이렇게 키운 비결이 뭡니까?
특별한 전략이라도 있었나요? 나는 잠시 침묵한 뒤 천천히 이렇게 답한다. 비결은 특별한 한 명이 아니라 기준을 지킨 평범한 수십 명입니다. 조직은 천재 하나가 이끄는 것이 아니다. 매일 정직하게 실행하는 사람들, 그들의 일관된 선택이 기업의 운명을 만든다. 나는 그들을 알고 있었다. 이름을 알기 전부터 태도로 느꼈다. 말없이 잔업을 마무리하던 사원, 실적이 없어도 웃음을 잃지 않던 직원, 욕심내지 않고 맡은 바를 다하는 팀장, 그들의 하루는 언론에 나오지 않았다. 상도 받지 못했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들의 존재가 조직을 위로 떠밀었다는 걸. 나는 그들에게 질문했다. 너는 이 일을 왜 하니? 그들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다음날 하던 일을 조금 더 일찍 시작했다. 진짜 대답은 언제나 행동이었다. 성과는 누구나 쫓을 수 있다. 하지만 기준은 스스로 세우고 스스로 지켜야만 한다. 그건 남이 시켜서 되는 게 아니다. 그건 하루 이틀로 완성되지 않는다. 작은 선택의 반복, 그게 곧 한 사람의 철학이 된다. 내가 진짜로 감동한 순간은 누군가 무언가를 잘 해냈을 때가 아니라 어렵고 귀찮고 눈에 띄지 않아도 그걸 계속 해냈을 때였다. 내가 만들고 싶었던 조직은 실패를 용서하는 조직이 아니었다. 실패를 자산으로 바꾸는 조직이었다. 실패해도 괜찮다. 다시 일어설 기준만 있다면 그 기준을 사람마다 품게 만들고 싶었다. 그 기준이 우리의 오늘을 만들었고 내일의 당신을 만들 것이다. 이제 이야기의 끝에 다다랐다. 아니, 어쩌면 이건 시작의 문턱일지도 모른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서 있는가? 망설이고 있는가? 두려운가? 혼란스러운가? 괜찮다. 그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하지만 그 감정이 당신의 선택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된다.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해봤는가? 될지 안 될지를 따지기 전에 준비되었는지 묻기 전에 지금 당장 할 건지를 선택했는가? 기회는 계산하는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 그저 문을 두드린 사람에게만 열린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하고 있다. 조건을 따지고 타이밍을 재고 상황을 핑계로 덮고 있다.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다. 그 시간은 이미 늦는 시간이다. 생각보다 빠른 건 말이다. 하지만 세상을 바꾸는 건 생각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다. 실행하지 않는 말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니다. 망상이다. 책임지지 않는 선택은 가능성이 아니다. 회피다. 나는 그렇게 믿고 살아왔다. 생각보다 발을 먼저 움직이고 감정보다 기준을 붙들고 계산보다 실행을 택하는 삶. 지금 모든 게 부족해 보일 수도 있다. 환경도 조건도 자신감도. 하지만 당신에게 딱 하나만 있다면 모든 것은 바뀐다. 그 하나는 의지다. 그 의지는 사람을 끌어당기고 기회를 열어주며 결국 당신을 증명해 줄 것이다. 언젠가 누군가 당신에게 이렇게 물을 것이다. 해보셨나요? 그 질문 앞에서 작아지지 않기를, 도망치지 않기를, 눈을 피하지 않기를, 말없이 조용히 간단하게 말할 수 있기를. 예, 해봤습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을 증명하고 당신을 지키고 당신의 불이 된다. 이제 당신의 차례다. 망설이지 마라. 붙들어라. 끝까지 밀어붙여라. 그거 하나면은 충분하다.